안녕하세요. 지화차TV 성과장입니다. 오늘은 센터에서 우리 가장 바쁘신 사장님을 섭외를 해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성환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 사장님은 제가 알기로는 화성센터에서도 근무를 하시고 용인센터에서도 근무하시는데 맞습니까?
음, 네.
아, 용인센터는 혹시 어디 코스 진행하시는 거예요?
그 서울 이제 동작구 관악구 이렇게 가는 거죠.
어, 서울 쪽이면은 좀 일하시는데 힘든 점은 크게 없으세요?
음, 새벽 배송이다 보니까 뭐 그렇게 힘들 거는 없어요.
네. 어, 그러면은 지금 화성센터에서도 하시고 새벽에는 용인에서도 하시는데 조심스럽지만 우리 사장님 수입은 혹시 어느 정도 되시는지?
음. 지금 두 개 합치면 이 회전이니까 그 각각 뭐 삼백, 삼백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음. 그러면은 제가 알기로는 저랑 최근에도 초도 한번 갔다 오셨잖아요.
예, 예.
그러면 삼 회전까지도 지금 진행을 하시는 거네요?
시간대가 좀 맞으니까 음, 오후에 이 시간 정도 나와서 이제 용인 거 서울게 이제 끝나는 시간이 새벽 한 두 시 반 정도 되니까 이게 좀 잠자는 시간 좀 충분하니까 이제 조금 이제 여력이 될 때 이제 하는 거죠.
네. 음. 아, 그러면 지금 근무하신 지 대략 한 일 년 정도 되셨나요?
일 년이 안 됐죠. 지금 팔 개월 됐으니까.
아, 팔 개월밖에 안 되셨어요?
예.
그러면은 팔 개월 차 입장에서 만족도는 어느 정도 되세요? 일의 만족도.
글쎄 저는 일단은 돈을 벌려고 들어온 목적이니까 크게 뭐 불평불만은 없어요. 그냥 다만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몸 관리는 내가 알아서 해야 되는 거니까 뭐 그 부분 빼면은 뭐 크게 불편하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
음. 아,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편의점 배송직을 좀 고민하신 분들이 꽤 있어요.
음.
그런 분들께 아, 한 말씀 딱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게 그냥 그냥 무작정 돈을 벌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이 일을 접하게 되면 아무래도 좀 힘겨울 것 같고, 뭔가 이제 목표가 있다거나 뭐 돈을 모아서 내가 한 몇 년 정도에 얼마를 모으겠다라든지 내가 돈을 얼마 정도 모아서 뭘 또 하겠다라든지 또 그런 목표가 있으면 이 일은 뭐 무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거 없이 그냥 뭐라 그래야 되나, 몸은 편하고 싶고 돈은 벌고 싶고 이런 개념으로 접하게 되면은 요거는 좀 아닌 것 같다는 거죠.
음. 음. 아, 너무 진짜 현실적인 딱 말씀해 주셔가지고 보시는 분들이 딱 와닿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인터뷰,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또 상차 진행하셔야 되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제 같이 저희 구호가 있어요.
예.
지화차TV 만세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어떻게?
지화차TV, 지화차TV 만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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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 둘, 셋. 지화차티비 만세!
지화차 티비 만세!
<laughs> 감사합니다.